복음을 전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이 Life on Mission, 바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신다면 예수님에 대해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쉬워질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. 복음을 전하는 삶은 기도, 관계, 반응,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기도는 내 안에 성령님으로 충만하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관계는 우리의 삶을 통해 사랑, 기쁨, 평화, 인내, 친절, 그리고 온유함이 내 이웃들에게까지 흘러가게 하는 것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반응은 이미 나를 통해 역사하실 성령님을 믿고 우리가 이웃들을 위해 기도를 해주거나 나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거나 복음을 전하는 그 순간 속에서 성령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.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산다는 것은 사도행전에서 말하는 전도자의 삶과 같은 것이죠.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더 알고 싶으시다면 계속 영상을 봐주세요.